안녕 여러분. 꽃 이야기 전해주는 꽃돌이가 돌아왔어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탄생화, 바로 개옻나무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꽤 신기하죠? 옻나무는 익숙하지만 개옻나무는 조금 생소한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식물, 생각보다 엄청 멋진 의미를 갖고 있답니다. 개옻나무의 꽃말은 바로 현명이에요. 뭔가 지혜롭고 신중한 느낌이 물씬. 십일월 이십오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뭔가 판단력 있고 영리할 것 같지 않나요? 나무 자체도 튼튼하고 힘이 넘쳐서 뭔가 믿음직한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개옻나무는 미나리아재비목 매자나무과에 속하는 낙엽관목으로 산기슭 양지바른 곳에서 잘 자라요. 키는 이 미터 정도로 자라는데 가을이 되면 붉게 물든 잎과 열매가 자연을 아름답게 장식해요. 멀리서 보면 그 강렬한 색감이 정말 멋지고 운치 있어요. 그리고 십일월 전체의 탄생화, 국화. 국화는 색마다 의미가 다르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흰 국화 성실, 진실. 노란 국화 짝사랑, 실망. 빨간 국화 사랑, 진실. 게다가 국화는 우정, 풍요, 기쁨까지 상징하기 때문에 십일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참 풍성한 의미를 가진 꽃을 가지고 있는 셈이에요. 또 빠질 수 없는 탄생석 이야기. 십일월 이십오일의 탄생석은 레드엠버적 호박로, 의미는 소악마의 매력. 뭔가 장난기 많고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사람을 떠올리게 하죠. 십일월의 대표 탄생석인 토파즈는 우정, 희망, 인내, 건강을 상징하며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돌이라고 불리기도 해요. 자, 이제 탄생목도 알아볼까요? 시월 이십사일에서 십일월 십일일 호두나무 정열, 십일월 십이일에서 이십일일 밤나무 정직, 십일월 이십이일에서 십이월 일일 사시나무 야망, 사시나무의 야망과 개옻나무의 현명 조합. 뭔가 목표를 향해 똑똑하게 나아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십일월에는 정말 다양한 탄생화가 있어요. 서양모과 유일한 사랑, 루피너스 모성애, 메리골드 이별의 슬픔, 초롱꽃 성실. 매일매일 의미가 가득한 꽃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개옻나무 이야기 재미있고 유익했나요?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웃음과 지혜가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꽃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